오늘도 또 <laughs> 말하니까 이렇게 동시 쳐다보는 거 너무 귀엽네. Day in my life. 오늘 하루 찍어볼게요. 어제 이렇게 약간 좀 남겨두고 정리 안 한 거부터 정리해볼게요. 일단 싱크는 정리 다 끝냈고 이제 매일 아침 마셔주는 물을 만들 겁니다. 이모랑 이모부가 주전자 사라고 돈 줬는데 일단 밀린 카드값부터 <laughs> 갚아볼게요. 고마워 이모. <laughs> 좀 기다렸다가 세일 크게 할 때 살까 싶기도 하고. 나름 깔끔하죠? 나 깔끔하게 해놓고 살아 엄마. 아, 루나가 저기다가 쉬를 했어요. 한 시간도 안 되는데 왜 또 쉬를 싼 거지? 원래 한 시간에 한 번씩 데리고 나가는데 급했나 봐요. This is not nice. Look. Luna, look. Okay. 오늘은 할 일이 진짜 많아요. 일단 아침 devotional 성경 공부부터 하고 체크리스트를 오랜만에 정리해 보려고요. 피곤하세요? 하루 종일 주무셨잖아요? Luna, come. Luna, come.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 쟤는? Come here. Sit. Wait. Wait. Okay, Bob. Luna, come here. Oh, good morning. How'd you sleep?
Not great, <laughs> but no accidents.
Yeah.
Hey, Taylor. Come here. Come here.
I was actually about to feed them because she just woke up from a nap.
I have a lot of things to do today because it's Monday. So, lazy lunch. Lazy wife lunch. What do you think?
Sounds good to me.
Tell them that it's your favorite.
It's delicious.
We're gonna have delicious dinner, so it's okay. <laughs> That's a dog drawer. It's trash day today.
사랑해요.
사랑해요. Be safe. All right, breakfast time. 어머. Hey. Come on. Haku up. Wait. Haku, wait. All right. Let's go. Get your breakfast. Wait. Wait. I said wait. Okay. Come on. 남편이 침대를 만들었어요. 어느 정도. 저희 방은 패드로 둘러싸여 있어요. 엄마랑 대리가 사준 세탁기로 빨래가 엄청 쌓였어요. 그래서 엄청까지는 아닌데 일주일 만에 애기들 하고 하다 보니까 빨래가 많아졌는데 이거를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탁기가 진짜 좋거든요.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잘 쓰고 있어요. 세탁기를 하고 나니까 9시가 됐어요. 청소기도 돌렸고 세탁기도 돌아가고 있고 2시간 반 동안 열심히 했다. 교회 소그룹을 시작했는데 이 책 읽어가는 약간 북클럽 같은 소그룹이에요. 그래서 이거 챕터 1 읽는 거가 이번 주에 하는 거라서 이거를 읽어보겠습니다. Do you need to go out? You keep going up there. Okay, come on. 쉽지 않아요. <laughs> Sit. Sit. Luna. Don't just look at me. Sit. 아니, Luna, sit. Thank you. All right, off you go. 난 나가기 싫은데. You don't even need to go potty.
좀 놀아주면 지치니까 자겠지? Bring it here. Haku, bring it here. Give it to me. I'll throw it for you. 이거, 어우, 이 시끄러운 거 봐, 이거. 그쵸? 이거 너무 좋아해. Ready? Uh-uh. Come here. Come here. Sit. Uh-uh. Go! 우리 애기 진짜 빠르죠? 좀 놀아주다가 커피 마시겠습니다. 들어오라니까 안 들어오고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진짜? 어머 어머, 잘 보세요. Come! Uh-uh. Haku house. House, guys. 슈냐키 슈냐크. 어머 어머. 야. Not too rough. 커피를 다 만들고 나니까 빨래가 다 된 거예요. 그래서 드라이어로 옮기겠습니다. 원래 12시 밥 먹으려고 했는데 물 주고 밖에 계속 있다 보니까 벌써 12시 44분이 됐어요. 사과 조그만 거 7개 잘라가지고 5개랑 사과. 에이맨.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이거 생각해낸 사람 상 줘야 돼. 너무 맛있어. 이 editing을 잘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바지가 축축한 거예요. 그래서 바지를 갈아입었어요. 근데 루나가 제일 위에 있었는데 루나가 바지에서 쉬를 쌀 것 같지 않거든요. 그리고 냄새도 쉬 냄새가 아니었어. 근데 뭔지를 모르겠단 말이지. 자다가 루나가 침을 흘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Hi baby, what was it? Did you drool on me? 엄마한테 침 흘렸어? 자면서? 뭐 한 거야? 어? 왜 쉬가 아니냐면 이렇게 밖에 내보내자마자 쉬를 열심히 쌌거든요. 21분. 조금 입이 심심해서 프로틴 바를 먹어줄 거예요. 3시가 넘어서 루나는 두 번째 밥을 먹고 있어요. 아니, 저 갈비뼈 보이는 거 봐. 밥을 많이 주는데 왜 이렇게 갈비뼈가 저러지? 루나 살찌우기 프로젝트. 살찌우기 프로젝트라는 걸 진짜 우리 가족들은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우리 가족 중에 제일 말라깽이에요. <laughs> 밥을 잘 안 먹는 것도 아닌데 살이 안 찌네. 진짜 하루에 오지게 나와가지고. That's a good girl. 똥도 싸세요. 나오신 김에. 어때요? 똥도 싸시는 거 어때요? Yeah. 영상 에디팅하다가 배가 고파서 일단 루나는 한번 potty 데리고 나갔다 왔고 자기 몸만한 뼈다구를 먹고 있고요. 하쿠도 이거 하쿠가 부숴준 건데 하쿠도 이 뼈다구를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상당히 마음에 드나 보네요. 저는 파스타 할 거여가지고 저녁에 일단 400도 성경 들으면서 파스타 할 거예요. 이 앱이 뭐 배우님들이 직접 연기해 주시는 톤으로 읽어주는 성경책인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틀어놓고 요리할 겁니다. 이게 인터넷에서 유명했던 레시피인데 어머 어머 막 튀네. 어머 조심해야겠는데.
Glad you gave me cheese because that was all I had time to eat. My cheese and my chips.
Oh no.
A big part of that is you have all your
네, 사랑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Pasta for dinner. Woohoo!
Yeah. Carnivore.
Mine. Make sure you eat some greens. Bon appetit.
네.
Just spinach.
Ew, what is that?
Spinach? 너무 많이 먹었네. 배불러요, 배불러요. 남은 거는 내일 남편 도시락하고 나머지는 뭐 언젠가 내가 먹겠지 하면서. 지금은 8시 20분인데 방금 애기들 밥 먹이고 화장실 데려갔다 왔고 남편은 샤워하러 갔고 저는 이제 아래층 정리하고 위에 올라가서 씻고 잘 준비할 겁니다. 하루가 진짜 별거 없는데 약간 이런 소소한 일상, 그리고 뭐 저녁이 진짜 특별하게 맛있었다, 이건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러면 기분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Ruined her bed though. Can you make her bed again, please?
You think just because there's video evidence, I'm gonna be nice?
<laughs> No.
Of course I'll do it.
Yeah, I mean, you would have done it without the video.
What do you mean she ruined her bed?
It's all like folded and everything.
Maybe you should have folded it better.
I did.
Come here.